어르신! 아이고, 시끄러갖고 객이 다 도망가 붙겠네. 취소요라. <laughs> 오늘 저, 제 남편 생일이라 갖고 저 이거 닭도리탕인데 한번 드셔보시오. 소주도 한 잔 받으시고, 에? 야. 아, 들어요. 짠, 짠, 짠. 얼른 드셔. 이거 아주 얼큰한 것이 간이 지대로 뱄습니다. 자, 드셔보셔. 아이고, 뜨거워. 드셔.
これ、犬の肉だ。
뭐래?
これ、犬の肉だろって。
아, 아이고, 일본 분이요. 아니, 이 시골 촌구석 일본 양반이 뭔 일로 왔냐? 한국말 할 줄 아요? 한국말. 아, 못 안갑네. 이거 닭 뽕뽀대. 이거 국물 쭉쭉. 어, 얼큰이요. 최고요, 최고.
お前たち、犬の肉食ってやりまくろうって魂胆だろ。
혼자 나 뭐?
魂胆。
혼단.
玉ねぎ。
다마네. <laughs> 아유, 여기 다마네 있어. 아유, 참, 우리 집은 정말. 아이, 그냥.
この薄汚い陰梅が。